녹내장에 이제 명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명상. 녹내장은 10에서 20일 정도가 안압이 평균치인데 그 안압보다 너무 높거나 또 너무 낮아도 시신경이 약한 상태에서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잘 안 돼서 시신경이 약해지게 되면 녹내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명상요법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명상은 눈을 뒤집어서 내가 나를 관찰하는 관찰자의 입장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내가 나를 관찰하는 겁니다. 내가 눈을 향했을 때는 내가 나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끝없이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밖을 바라보는, 내가 밖을 바라보기 때문에 남만 봅니다. 남. 근데 바깥 세상만 보는데 눈을 이렇게 뒤집으면 내 안에 나를 봅니다. 내 안에 나를 관찰하게 됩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과 양, 안과 바깥, 또 내 안에 물질적인 나와 비물질적인 에너지적인 나, 물질적인 육체의 나와 마음의 나, 에너지적인 나. 그래서 에너지적인 나가 물질적인 나를 쳐다봅니다. 혈관 내에 혈액이 얼마나 깨끗한지, 또 혈액 내가 혈액이 얼마나 시신경 쪽에, 눈의 시신경 쪽에 혈액 공급이 잘 되고 있는지, 내가 한약을 먹었을 때 그 한약이 혈액 내에 녹아들어서 혈액의 성분이 돼서 눈으로 가서 치료되는 장면을 상상하는 겁니다. 이것은 검증된 겁니다. 상상력의 힘은 강력한 겁니다. 일반인들은 상식으로 삽니다. 상식, 교과서, 우리가 배운 교과서, 또 우리가 윤리라고 생각하는 거, 어떤 배운 지식, 다 상식인, 또 그것도 모르니 상식적인 건데 일반인들은 상식으로 삽니다. 그러나 뛰어난 사람들은 상상으로 삽니다. 남들과 같은 지식을 갖고 있지 않고 남과 다른 지식을 갖게 됩니다. 상상은 나만의 독특한 지식세계, 상상에서 생기는 겁니다. 상상을 많이 쓰는 사람들은 권투할 때도 섀도우 복싱이 있습니다. 그림자 복싱, 복서를 합니다. 그림자, 내 섀도우가 그림자라는 뜻입니다. 그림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에서 내가 공격하고 맞고 공격하고 맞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수많은 가상의 이 적, 수많은 그 수를 서로 나눔으로 인해서 실질적인 싸움이 됐을 때, 실질적인 권투를 할 때 이 사각의 링 안에서 그냥 내가 수련했으니까 가서 내가 잘하겠지 이게 아니라 수많은 나와 수많은 적과의 가상의 싸움을 거친 다음에 상대와의 싸움을 거치게 됩니다. 레슬링도 마찬가지고 양궁도 마찬가지고 모든 스포츠는 다 가상의 적과 충분히 이겨서, 특히 가상의 적이 또 하나의 나와 이기는 겁니다. 진짜의 큰 적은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겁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이 수많은 외부의 적보다 더 강한 것. 그래서 나 자신을 이기는 것. 왜냐하면 나 자신 두 명이니까 내가 육체적인 나와 정신적인 나. 정신적인 나가 힘을 잃어버리면 나 이미 졌다고 생각하면 이미 진 겁니다. 육체가 아무리 빵빵하고 힘을 단련을 했어도 이 마음적인 나가 나는 저 사람한테 안 될 것 같아. 나는 두려워. 난 진 것 같아. 그러면 육체가 아무리 빵빵해도 진 겁니다. 그것은 입증된 겁니다. 스포츠에서도 입증된 거고 또 뛰어난 분야에서 저기 스포츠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가상의 적, 손자병법이 미리 이기고 싸움에 임한다. 이기고 싸움에 임한다. 그런 겁니다. 나 자신, 남과의 섀도우 복싱, 남이 있다고 생각하고 싸움을 계속 하다가 그 다음에는 나와의 싸움, 내가 포기하고 싶고 안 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고 지루하고 답답하고 계속 나 자신을 이렇게 그만하려는 마음, 포기하려는 마음, 그런 것들과 싸워서 이기는, 그 후에 나를 이긴 후에 상대를 이긴다. 왜냐하면 나 안에 두 명이 있는데 내가 나한테 미리 져버리면 안 됩니다. 쇄도에 대해서, 상상력에 대해서 이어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